거서간, 이사금, 마립간, 그 뭐 그것이 뭐 다 왕이나 마찬가지다 뭐 이렇게 말하는데, 그럼 마찬가지로 그러면 나중에도 그럼 지증왕도 그렇게 마립간을 쓰지 왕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왕이나 마찬가지는 아니었고, 그러니까 이게 연맹왕국의 특징이죠. 이름도 틀리고 사로국 아, 신라가 아니었고 왕호도 쓰지 않았고 또는 김씨만 하는 것이 아니었고 세습하는 것도 아니었고 박씨, 석씨, 김씨가 서로 돌아가면서 했고, 그리고 오백 년 동안, 그리고 이제 진짜 오백 년 에이디 오백 년에 지증왕이 왕호를 처음 써요. 지증왕. 그 다음에 나라 이름도 신라라 그래요. 그리고 이때부터 왕호를 사용하면서 이거를 명시로 보면 우리가 이제 신라가 그러니까 앞에 조각이 있고 뒤에 조각이 있는 거죠. 이 신라는 이제 언제까지 가냐면은 이제 무열왕까지 가고, 이 그 그러니까 이게 어 뭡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통일하기 전이죠. 예, 무열왕 때 이제 통일하고 무열왕 이제 그 죽었으니까 이렇게 이제 한 이백 년 갔죠. 예, 이백 년 채 안 되는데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백제도 어, 백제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때가 이제 명실상부한 이제 삼국시대예요. 왜냐하면 고려 이름은 어, 이전에 고구려인데 고려 고려라는 나라 하나, 그 다음에 한성 쪽에 있었는 서울 백제인데 에, 충청도 쪽으로 내려온 백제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사로국이라고 이름했는데 이제 신라라고 이름을 쓰기 시작한 백, 어, 신라 이렇게 원, 투, 쓰리 해서 삼국시대, 이렇게 삼국시대가 이제 이어진 거죠. 이 삼국시대 그래가지고 이제 무열왕까지 오고 여기는 또 백제도 이제 멸망할 때까지, 예, 그 다음에 이제 에, 고려, 이 고구려도 그러니까 이 고려도 멸망할 때까지 이렇게 해서 이 삼국시대, 삼국시대였고 이렇게 이제 멸망했고, 여기, 여기는 이제 멸망한 건 아니죠. 이렇게 이어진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에, 삼국시대가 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에, 우리가 종래의 통일신라시대라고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에, 통일신라시대라고 하면은 이제 에, 신라가 삼국통일을 했다라고 그러는데 삼국통일을 이게 한 게 아니었잖아요. 왜냐하면 그 백제는 병합을 했는데, 백제는 이제 이 신라가 병합을 했는데 고려, 고구려, 어, 고려는 이게 그 당나라가 어, 그 당시 먹었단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예, 그 평양까지. 그래서 그 이 신라, 아, 뭡니까? 이 저 문무왕이 어디까지 했냐면 그 평양 밑에 대동강 이남, 대동강 이남까지만 했어요. 그 이제 그거를 신라 통일이라고 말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예, 그렇긴 했지만은 고구려 유민들이 많이 이렇게 내려왔다. 물론 내려왔겠죠. 그 당나라가 싫어, 당나라가 싫어서. 그러니까 예, 평, 어, 평양까지는 못 가고 대동강 이남까지는 했지만은 그것도 통일이다. 그러니까 통일 신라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 해요. 예, 김부식이 그렇게 또 하고 싶어 했고 또 그렇게 썼죠. 그런데 사실은 이제 조선시대 와서 그 유득공이 발해고라는 책을 썼는데 그 발해고에다 뭐라 했냐면 이 시대를, 이 시대를 남북국 시대라고 해요. 남국 신라와 북국 발해다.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러면 남북국 시대가 아닌 왜 남북조 시대라고 하느냐? 그럼 남북국하고 남북조하고는 어떻게 다르냐? 남북국 하면은 A국과 B국가라는 말이 되는 것이고, 남북조 그러면 A 왕조, B 왕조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북국 그러면 다른 나라예요. 이건 서로. 요새 뭐 김정은이가 아, 우리 이제 한민족 아니야. 달라. 너 남한 아니야. 너희 남조선 아니야. 너희 대한민국이야. 우리는 조선이야. 우리 저 북한 아니야. 뭐 그런 말식으로 다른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 남북국 하면은. 근데 남북조 하면 어떻게 되죠? 통일돼야 할 나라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왕조니까. A 왕조, B 왕조니까. 그래서 저는 남북조라고 이렇게 이제 지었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발해를, 발해라고도 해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대조영이 처음에 건국했을 때는 발해도 아니고 진이었어요.